여러분 안녕! 오늘은 저희가 일방적으로 하던 귀멸의칼날 피브이피, 뭐 주술회전 피브이피 이런 게 아니라 현재 하고 있는 컨텐츠 마슐, 마슐 피브이피를 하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아 근데 옥규야, 옆을 그만 쳐다봐. 나 부담스러워 죽겠어. 여기 따가워.
아 괜찮아 괜찮아 형. 난 마법으로 이미 지지고 있는 거야.
어? 아, 지지고 있는 거야?
어어어.
아 근데 옥규야, 미안한데 가능하면 반대편에서 봐줄래? 나는 오른쪽이 좀 더 잘생긴 편이라서.
개소리 짓거린다 또. <laughs>
<laughs> 자, 오늘은 마슐 피브이피인데 마슐 반대드 능력은 그냥 주먹이기 때문에 그 능력은 없고요. 여기 안에 속성 마법들이 있습니다.
그치?
이걸 뽑아가지고 저희가 피브이피를 할 겁니다. 근데 하나만 알아두셔야 될 게, 저희 사실 이거 처음 해봐요.
맞아요.
테스트도 안 해봤거든요? <laughs>
처음이라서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요.
예, 어떤 마법이 있는지 잘 모르고 어떤 마법을 넣었는지 내가 기억이 안 나.
근데 혹시 몰라, 이거 삼십 분 동안 안 끝날 수도 있어.
어, 어, 일 라운드가 빠르게 안 끝날 수도 있어.
<laughs>
<laughs> 아, 일단은 한번 해보자고. 어, 나 먼저 뽑는다.
오케이.
하나만.
뽑아?
어, 빙결.
얼음 아니야?
빙결, 빙결.
어, 얼음이야. 나 뽑는다.
어.
아, 나무인데?
자연 대 빙결 나쁘지 않네.
오케이. 아, 근데 자연이 빙결을 이길 수도 있어.
왜? 나는 얼려버리면 그만이야. 이런 나무 같은 거 얼려버리면 나뭇잎 다 떨어지거든?
아, 아 그렇네.
음, 너 아무것도 못해.
빙하기가 있었구나. 자연에는. <laughs> 아 맞네. 아 큰일 났다.
꼼짝 못하죠? 자, 저희는 일단 옷을 입었거든요? 능력에 맞는 옷을 입었는데, 저는 <laughs> 어머, 어머나다, 진짜.
아니 형, 형 그냥 레, 레리, <laughs> 레리꼬 해야 되겠는데.
<laughs>
레리꼬?
아, 얼음공주가 나타났어.
그래, 어, 어머나다 어머나 어머나다 어머나.
아, 어머나다, 진짜. 어머, 기집애, 진짜.
어이.
<laughs> 자, 저희 바로, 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해볼까? 오케이, 가자.
가자! 어떤 마법인지 몰라. 일단 고대 문자를 풀어야 돼. 오, 거인.
뭐야 이거? 나가라 바위!
거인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근데 거인 얘 나한테 오는데?
오케이, 맞췄고.
얘 나 공격하는데?
<laughs> 아니 그건 어쩔 수 없지 형.
야, 내가 불렀는데? 야, 내가 불렀는데?
물.
오케이, 거인아, 재료 공격해. 이제 때렸잖아. 가라, 거인! 오.
뭐야?
아니, 얘네 나만 공격해!
<laughs>
아니, 뭐야! 이거 게임이 이상해!
지진.
아! 오, 뭐, 뭔가 엄청난 걸 한다!
바위.
오, 얼음비, 얼음비!
어, 얼음비. 어, 이거, 이거 둔화 걸리는데?
야, 근데 뭐, 나 약한데?
회오리 바람. 아니 데미지가 달긴 해?
아니, 안 달아. 너 다니?
아니 나도 안 달아.
야, 이거 생각보다 우리가 방어가 단단한가 봐. 어, 단다. 아픈데? 어?
어? <laughs>
어, 진짜 아픈데? <laughs>
아, 네, 방금은 내가 스킬을 잘 썼다. 방금 내 스킬 콤보 봤어? 물로 띄우고 내려올 때 좀 지진으로 한 번 더 띄워서 낙사로 죽이기.
버그야.
뭔 버그야.
아, 버그야 그거.
아, 형 너무 못한다. 형 귀멸의 칼날 할 땐 행복했지? 개 같은 거.
<laughs> 아, 좀 행복하긴 했어.
<laughs>
아, 너 먼저 뽑을래? 나 먼저 뽑을까?
이번 내가 먼저 뽑아야지, 승자니까.
아, 오케이. 먼저 뽑아봐. 오, 불.
오! 불이다.
아, 불 좀 센데? 야, 미지술사.
미지술사는 뭐야?
어, 그냥 미지야?
진짜 미지야?
몰라? <laughs> 아니, 나도 몰라. 어떤 게 있는지 진짜 몰라.
오케이. 일단 해보죠.
자, 일단 해봅시다. 갑옷 입고 올게요. 자, 저희는 입고 왔고요. <laughs>
그 방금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다, 형.
야, 이거 뭔가 옷이 좀, 어, 많이 헐렁거릴 것 같아.
아니, 그 마법 맞으면 뚫리겠는데?
<laughs> 이거 다 타버림.
오케이, 그러면 일단 해볼까요?
오케이, 해봅시다. 오, 오케이, 오케이, 보이냐?
미지의 술사는 나 이거 뭔지 몰라.
오케이, 보이냐?
어, 뭐야?
오케이야! 보이냐? 이거야, 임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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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으아!
뭐야! 나루토가 있어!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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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블랙홀 이거 내가 소환했나봐!
뭐야?
아, 아! 자, 나 이거 연습! 아! <laughs>
<laughs> 아니, 그냥 화염으로 지져버렸는데 죽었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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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나 빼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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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여기 왔는데 다시 또 죽어! 나 또 죽어! 아, 잠시만, 타임! 아, 오케이, 알았어.
야, 뭐 다시 한번 해봐.
오케이, 방금은 연습이었잖아?
그래.
어, 연습이야. 근데 다 고대 문자로 적혀 있어가지고 이게 마법이 뭔지 모르겠어.
형, 형 가자.
어, 가보자. 하하, 어떠냐, 어떠냐?
어, 뭐야 이거?
얘네 또 나 공격한다!
형 일로와, 일로와, 형 일로와, 형.
<laughs> 얘네 또 나 공격한다!
뭐야?
오, 올라와 버렸지롱. 너도 뜨겁지?
어, 그래? 난 별로 안 뜨거워.
뜨겁지, 뜨겁지? 안 내려가면 그만이야.
오, 이게 이거구나.
안 내려가면 그만이야. 어, 투명아. 안 보이지, 안 보이지?
보이는데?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그러면
어떠냐, 어떠냐? 안 보이지?
안 보이는데? <laughs> 잠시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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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이거 대박, 대박.
저기다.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절로 가, 이 자식아!
과연! 어, 뭐야?
하하하하!
아, 낙사!
어떠냐?
아니, 레전드네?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골렘은 또 뭐야? 아니, 얘도 나 공격하네. 아, 나.
<laughs>
아!
아이 뭐 옥규야 쉽다.
아, 근데 충격파였어? 방금 뭐야?
아, 충격파 맞아. <laughs>
아, 어, 어쩐지 개말이 날라오더라.
야, 근데 이게 낙사 데미지가 엄청나.
이게 내가 봤을 땐 화염은 딜이 세긴 세거든?
어. 음.
세긴 센데 내가 처음에 자연술사를 했었잖아.
음.
자연술사가 좀 이제 씨씨기가 많아서 오히려 더 편한 느낌이 들어.
아, 근데 확실히 이런 시식이 많은 게 좀 더 편한 느낌이 있어.
맞아.
자, 세 번째 판 한번 가보자.
뽑아.
나 먼저?
어.
어, 미지술사 또 나왔네.
미지 또, 또 미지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아, 어? 자연이다.
어, 자연대. 자연대 미지술사? 아, 박빙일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모르겠다.
괜찮아. 날라가면 난 공중부양으로 뛰면 돼.
그, 근데 난 형이 공중 뛰어 뛰고 나 공격하러 올 때 물로 띄우면 돼.
어, 그럼 나 다시 또 공중으로 올라가면 돼.
<laughs> 그 위에다가 이제 폭풍 쓰면 돼.
어, 그러면 난 무빙을 피하면 돼.
그게 될 것 같아?
아, 충분하지.
오케이, 그러면 갑옷 입고 옵시다.
오케이. 야, 웃겨. 우리 옷이 큰 차이가 없다?
그러게. 다 비슷한 색깔이라서 그래.
어, 이게 큰 차이가 없다.
기습 공격.
아, 뭐야, 시작이야?
<laughs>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잘 가시고! 어.
지진.
자, 잠시만, 잠시만. 어, 이거 만화 쿨타임이 생각보다 기네.
일로 와. 난 짧아.
아, 웃겨. 왜 안 날라가, 얘? 아! <laughs> 와! 데미지 장난 아니야! 잘 가!
안 죽지롱.
야, 이게 안 죽네. 이게 블랙홀이 뭐였지? 이거였나? 블랙홀 데미지 엄청났어. 블랙홀로 가는 거야?
이거나 맞아라.
어, 어, 블랙홀, 블랙홀!
안 닿았다. 안 닿았다.
아, 까비! 이게 블랙홀이구나. 오케이야. 이제 나 블랙홀 알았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어, 어, 블랙홀 빨리 들어가면 안 돼.
일로 와. <laughs> 안 돼!
옥규야, 블랙홀 빨리 들어갔냐? 아파 죽겠지 마!
바위.
아프지? 옥규야, 어때, 어때?
아, 괜찮아, 괜찮아.
살려주세요, 해봐.
별로 안 아파.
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별로 안 아파.
왜 별로 안 아파?
안 아파.
그럼 두 번째 블랙홀.
아이씨.
<laughs> 옥규야, 옥규야, 빠져나와봐.
아이, 지진이 안 써져. 아이, 지진이 안 써져.
옥규야, 빠져나와봐. 왜 빠져나오지 못해?
어, 어, 밥 먹으면서 느긋하게 피 채우면서 <laughs>
빠져나오지 못해, 옥규야.
회오리 한번 써주고. 안 닿았죠?
아이씨. 아, 안 나왔다.
물! <laughs> 여기?
아, 나씨.
지진?
아, 짜증나.
바위?
짜증나.
회오리 바람?
아, 열받아.
아, 이게 생각보다 좋아.
오지마!
물. <laughs>
오지마! 나 그만 괴롭혀!
지진? 바위?
오, 나 죽는다, 죽는다.
여기!
오, 오, 피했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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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다!
그렇다, 그렇다.
여긴데? 여기다. 어디야?
어디에서? 아!
오, 맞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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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올라간다 했지? 어?
형.
어?
어?
플라이로 튕겼어!
<laughs> 플라이로 튕겼는데?
<laughs>
형. 어, 별론데? 그, 그거?
야, 진짜 끝내자! 끝낼게!
어, 아, 안 죽어?
응, 피 많이 나왔죠? 지금 당황했죠?
그럼 뭐 할 건데?
이게, 알았다, 이제. 이게 봐봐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싸워야 돼.
어!
<laughs> 잘 가! <laughs> 아, 이제 알았어.
아,
아, 야, 이거 사기다. 나 알았어. 원리를 알았다.
아 근데 아니 자연도 나쁘지 않아. 아,
아, 자연도 나쁘지 않지만, 이거 충격파가 사기야, 웃기야.
근데 그건 맞긴 해. 이거 이게 아래에서 때려야 되네. 찐막 찐막해서 여기서 이긴 사람이 진짜 승권을 가져가는 거야.
찐막에서. 어. 오케이, 오케이. 너 먼저 할래, 나 먼저 할래?
내가 먼저 하도록 하지.
오케이, 너 먼저 해.
오!
오, 폭풍! 처음 나오네?
풍!
나는 불.
불!
불 대 번개네.
폭풍. 불 대 번개. 오, 좀 흥미진진한데?
아, 이거 흥미진진한데? 이거 빅매치인데.
아바다 카타브라?
자, 가자, 옥규야!
오케이.
오, 이런 느낌. 어, 뭐야, 이거 뭐, 뭐, 번개맨이야? 뜨겁지, 뜨겁지? 뜨겁지?
아니야, 안, 안 뜨거운데?
왜 안 당하냐?
아!
어때, 어때, 어때? 깜짝 놀랐지, 옥규야. 어디 갔냐? 날라갔는데, 얘? 오, 뭐, 하늘 위에 있구나! 옥규야, 너 지금 피 없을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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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씨, 잠시만. 아, 아, 잠시만. 아, 한 판 더 해. 이거는 진짜 내가 스킬을 잘못 썼어.
아, 옥규야, 이거 뭐, 너 허접 아닌가? 한 번 더 해?
아, 이게, 아, 이게 뭐냐면, 이게 전기 이거 있지. 폭풍 스킬 중에 꽂는 게 있어.
어, 어.
이거 보여? 보여?
어, 꽂는 게 있네.
꽂는 게 있는데 이렇게 하다가 내가 이게 우클릭을 눌렀는데 여기로 <laughs> 순간이동이 돼버린 거야.
<laughs> 아, 와, 순간이동해. 오, 개사기인데?
아니 그래서 그 폭풍에 쳐맞고 <laughs> 낙스 때문에 뒤졌어.
아, 오케이. 한 번 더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준비된 말해.
가자.
오케이, 준비됐어?
어.
가자, 가자. 와, 이렇게 순간이동 하는구나. 야, 좀 친다.
오! 정통으로 맞았죠?
아, 근데 이게 데미지가 세진 않아. 이게 지속딜이 좀 세지.
아, 그래? 야, 옥규야, 타임! 우리 여기서
어, 나 죽었는데요?
어?
불이 안 꺼지는데요? 저 계속 밥 먹고 있었는데? <laughs>
<laughs> 아, 옥규야, 졌는데?
그러게 허무하게 졌네.
아, 여러분, 저희가 방금 저의 승리로 끝났는데, 아, 좀 이대로 끝나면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검에다가도 마법을 이렇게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검에다가 마법도 하고 검 데미지도 어마어마합니다. 때려볼래? 어? 안 아프네? 어? 어? 이거 생각보다 안 아픕니다. <laughs>
아니 뭐 그럼 스킬로 보, 승부 보는 거지 뭐.
아, 그치, 승, 스킬로 승부 보고 이거 칼로도 때릴 수 있다. 그, 정, 그 정도 장, 장점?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오씨, 운석을 때렸네.
어때, 어때? 운석 어때? 깜짝 놀랐지?
일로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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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맞았어!
일로와.
아,
빵!
이거 생각보다 안 아픈데?
어 그래?
오지마, 이 자식아.
아 왜 왜?
<laughs> 웃겨. 아프지?
안 아파.
아프지? 이거, 이거 안 아픈가?
아 이건 좀 아픈데?
아, 운석이 아파?
운석은 좀 아프네.
아, 운석이 아파? 오케이, 오케이. 예샷!
안 맞죠?
아, 이게 떨어지는데, 쿨타, 이게 떨어지는 시간이, 아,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운석은 그게 메리트가 없어. 근데 난 이제 번개를 그냥.
예상, 아씨, 까비! 예상을 많이 해야겠네?
형 지지는 게 좀 제일 아프지 않아? 안 갈 건데? 안 갈 건데? 안 갈 건데? 뜨겁지?
근데 이거 지팡이 써도 되냐?
따갑지 난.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지팡이 써도 되냐?
안 되지!
지팡이 써도 돼?
안 되지!
쓸게!
아!
<laughs>
안 되겠다. 그러면 지팡이 써도 된다 했지?
아, 지팡이 써도 되지!
그래.
야, 그건 다른 것들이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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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 아니야. 다른 거 아니야.
다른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어 아니야.
옥규가, 아, 따끔따끔 아파하고 했을 때? 날려가지고, 이거 부시고?
부숴봐 부숴봐. 아 불씨! 불 때문에 계속 죽네.
<laughs> 아, 옥규야! 쉽다!
아 아쉽네.
자, 오늘은 저의 승리로 끝이 났고요. 아, 이렇게 하니까 좀 재밌네. 이거를 좀 더 연구를 해가지고 다른 마법들도 넣는 식으로 해서 하면 재밌을 것 같네요.
예.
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